말씀하시기를 원은 큰 데에 두고 공은 작은 데부터 쌓으며 대우에는 괘념치 말고 공덕지기에만 힘을 쓰면 큰 공과 큰 대우가 돌아오나니라. 이상은 정산종사 법어 법훈편 65장 말씀입니다. 교도님들 안녕하세요. 오늘 또 내 마음이 무르익어가는 행복열차 도착했습니다. 교도님들 오늘은 일요일 일요법회가 있는 날이에요. 내 마음의 깊이와 넓이를 곡간에 곡식을 가득 채우듯이 저의 마음 곡간을 채우는 아주 성스럽고 소중한 일요 법회가 있는 날입니다. 법회 시간 10분 전 마음 챙김의 시간이 있는데요. 9시 50분부터 함께 하시면 법회 전에 내 마음을 가라앉히고 편안하게 교감님 말씀을 받들면서 나의 일주일 살아갈 그러한 마음의 곡간을 가득 채울 수 있는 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. 교도님들 유튜브로 해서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다행인 건 유튜브로 이렇게 만나뵐 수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. 우리 교도님들 오늘 한마음 챙기셔서 10분 전 마음 챙김의 시간부터 함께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교도님들 잠시 후 9시 50분에 뵙겠습니다. 오늘 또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염원드릴게요. 사랑합니다.